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민태끼입니다. 어, 대왕 액괴, 탱글이 대왕 액괴? <laughs> 아무튼 탱글이면 좋겠네요. 음. 일단은 제가 물풀이 없어갖고 소다를 조금 더 추가해야 될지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소다를 조금만 더 넣을게요. 그다음에 소다 통에 있는 소다를 넣을게요. 대용량이 아니어가지고 일단 소다는 다 썼는데 지금 소다를 다 썼어요. 제가 여기에 물풀만 넣으면은 액괴가 될 텐데 뭐지? 뭉쳐지는데요? 뭉쳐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대왕 탱글이 같고요. 탱글이 탱글이 할 거예요. 백 퍼센트 탱글이 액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여기 물풀 덩어리들이 있거든요. 그 덩어리들을 일단 넣어볼게요. 제가 손을 다쳐가지고 한쪽 손을 잘 못 쓸 거예요. 그래갖고 일단은 한쪽 손을 잘 못 써요. 어? 뭉쳐진다. 어? 소다가 다? <laughs> 일단은 딱 풀도 넣, 추가해줘, 해줘야, 해줬는데 여기 딱 풀을 넣으면 또 액괴가 이상해질 것 같거든요. 뭉쳐지네요. 근데 조금만 기다려야 될 것 같은? 오랜만에 책상에서 하는데 실패작이 할까? 일단은 제가 유튜브를 맨날 이 일에 한 번씩 올리려고 했는데 개인 사정 때문에 일단은 무슨, 어, 숙제를 일단 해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내주신 색, 숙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은 엄마가 그냥 숙제 안 해주시고 그냥 제가 일, 늦게 일어났거든요. 오늘 아홉 시에 일어났어요. 엄청 늦게 일어났죠? 그래갖고 엄마가 그냥 숙제 안 해주시고 그냥 출근을 해주, 해가, 하셔가지고 오빠한테 뭐 맡겼겠다 싶었는데 숙제 맡긴 거 없냐고 했는데 아무것도 없다고 그냥 자기 때문에 자고 있어가지고 그냥 오늘만 봐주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만 아홉 시에 일어난 거. 일단 엄마가 오늘만 봐준 거기 때문에 엄마께서 그냥 오늘만 봐주, 봐주신 거기 때문에 그냥 오늘만 이렇게 책상에서 그냥 쉽게 올리게 되네요. 우리 오빠가 있을 때 안 이렇게 찍을 수가 없어가지고 오빠가 있을 때 찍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오빠가 책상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방해를 해요. 제가 오빠 있을 때 그냥 찍었거든요. 근데 아, 어, 유튜브 비난하는 말을 하더라고요. 구독 누르지 마. 구독 누르면 죽어. 이렇게 글을 일단 오빠가 그렇게 말을 하고요. 때문에 아 유튜브 안 찍을게 이러고 그냥 끝냈습니다. 그래서 어, 손에 많이 묻죠? 역시 많이 묻네요. 그래도 액괴가 되어가고 있으니까 일단은 뭉치게 해볼게요. 여러분들 뭉치게 뭉치게 아이고, 일단 물풀이 있었으면 더 잘 뭉쳤겠죠? 일단 액괴가 되어 가는 것 같으니 그리고 제가 지금 펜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뚜껑이 열리네. 그래서 이 펜으로 하면 안 되겠어요. 제가 섞을 것 좀 사야겠어요.
숙제 때문에도 있는데 영상 못 올린 게 오빠 때문에도 못 올린 게 있어요. 엄청 탱그리한 액괴를 만들었었는데 지금 버렸죠? 그 영상을 왜 버렸지 그걸? 탱그리 액괴를? 아씨. 아무튼 액괴가 다 완성됐네. 내 손에 묻을 것 같은데. 꽤 안 묻는데? 생각보다 안 묻어요. 묻네. 묻어. <laughs> 생각보다 안 묻는데, 묻긴 묻는데 생각보다 안, 안 묻어요. 생각에는 많이 묻겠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뭉치긴 하더라도 뭉치긴 하는데 막 묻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안 묻네요. 여기다 소다를, 소다를 더 추가해줘야 되나? 아씨, 소다 다 썼는데? 일단 엎은 소다를 써야겠죠? 엎은 소다. 제 시점에서 하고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춘잼이 일단 다, 다 안 녹았네. 밥도 잘 먹지 못해 내가 생각날까봐.
일단은 생각보다는 안 묻어요. 이렇게 생각보다는 많이 안 묻는데, 많이 안 묻는데, 근데 묻긴 묻으니까 좀 비추하는 액괴 같아요. 일단은 이 액괴는 만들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만들 사람, 만, 만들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죠? 근데 제 출처. 와, 초코푸딩 액괴다. 완성작이 꽤 좋은데요? 생각보다 좋아요. 이렇게 조금 말리면은 아예 안 묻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묻겠죠? 당연히 묻겠죠. 실패작 같은데 이거. <laughs> 아니, 액괴는 완성이 됐는데 일단 묻으니까 조금, 조금 생각보다는 실패작? 근데 안 묻는 거 잘 안, 그 생각보다 안 묻으니까 조금은 성공작? 엄청은 성공작. 이게 뭉칠 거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이 색이랑 이상해가지고 좀 비위상해가지고 그, 어, 먹을 때 보지 마세요. 어, 음, 어, 설사 같은? 먹지 못해. 여러분들은 이거 만드시지 마실 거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 만들면은 좀 아이스 마카롱님 같은 경우는 아주 손에 안 묻고 대단한 액괴겠죠? 저는 초급자 같은 중급? <laughs> 아무튼 저는 액괴를 꽤 만들어 보니까 일단은 많이 만들어 온 것 같으니까 꽤 많이 만들었어요. 저는 액괴를 많이 만들어봤기 때문에 고급은 아직 오 퍼센트 부족할 정도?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죠. 아, 펜 떨어졌다. 아이고, 펜 떨어지면 이불에 묻는데. 아, 됐다. 아무튼 다음 영상은 잡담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이 액괴와 잡담을. 그럼 안녕. 퓨.